현재 가운데 있는 볼륨관 출력관이 C182라고 상극 직렬관인데 굉장히 귀한 관입니다. 고전관에 속하는데 상극 직렬 출력관인데 지금 동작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비전원을 가져오기 위해서 다른 장비에서 비전원을 가져왔고, 옆에는 신호를 넣기 위해서 프리앰프가 6SN7 프리앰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시로 스피커, 아웃의 스피커를 연결을 했습니다. 현재 다른 2A3로 이 가조립 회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 2A3로 출력관만 바꿔서 물론 자기 바이어스니까 바이어스 저항도 바꿔서 연결을 하면 이 가조립 회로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 하려는 고전관 상극 직렬관 C182를 바꿔서 세팅을 했는데 소리가 안 나고 있습니다. 현재 필라멘트 전압 5V에 1.2A, 1.2A 정도 필라멘트 전압은 필라멘트 전류는 정확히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현재 불을 끄고 필라멘트가 점화된 걸 확인을 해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라멘트 측측한데 이 진공관 내부에서 필라멘트와 그리드 쪽에 아마 쇼트가 있지 않은가 하는, 쇼트 때문에 고장이지 않은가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공관을 이렇게 흔들어 보면 고장이 완전히 나버리면 <clears throat> 필라멘트 전압이 전류가 전혀 다운이 돼야 되는데 필라멘트 전류는 정확히 지금 먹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필라멘트와 그리드, 그러니까 쇼트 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툭툭 충격을 가해 보면 저 필라멘트 power supply에 암페어 메다가 이렇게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소리도 스피커에서 잡음, 아마 지금 현재 죽기 예보 직전에 현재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비싼 출력관인데 동작이 안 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